지어진 지는 오 년밖에 안 된 신축 아파트, 일성트루웰 아파트 음, 한번 살펴보시죠.
아, 그리고 출입구 관리가 되게 잘 되기 때문에 어, <laughs> 다른 차량이 좀 출입을 잘 못합니다. 여기는 좀 철저해요. 출입하는데. 저기가 입구고요. 저기는 후문 입구입니다. 아, 일성 트루웰은 대부분이 지하주차장으로 되어 있고요. 지상주차장은 몇 개 안 돼요. 편의점을 비롯해서 쭉 단지 내 상가가 되어 있고요. 저 끝에까지가 일성 트루웰입니다. 학교가 있습니다. 그러면 백팔 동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역시 깔끔하죠. 지은 지 얼마 안 됐고, 어, 그 맞은편에 건너편에 있는 게 포스코더샵 아파트인데, 뭐 조경은 포스코더샵 아파트와 비교해도 별로 손색이 없습니다. 인데 이거에 십사 층. 동간거리도 어느 정도 괜찮아서 언뜻 보기에는 좀 동간거리가 좁아 보였는데 괜찮네요. 지금 이 앞에는 전부 단지 내 상가고 백팔 동 바로 앞으로는 차량은 아니고 사람 출입구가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바로 버스 정류장으로 통하는 사람 출입구가 있네요. 네, 버스 정류장입니다. 큰 길이고요. 여기에 우리의 목적물 백팔 동.
일성트루웰 아파트 경매 사건 검색으로 들어가 볼게요. 사건 번호는 이공이이 타경 일구일이 번입니다. 어, 주소는 백령도 후평동이고요. 백팔 동 십사 층 천사백일 호. 음, 그리고 감정가는 삼억 오천사백만 원. 그런데 일 회 유찰이 됐습니다. 일 회 유찰이 됐고 지금 가격은 이억 사천칠백팔십만 원. 아마 이 회차에 이거는 낙찰이 될 겁니다. 지금 실거래가하고 일억 이상 차이가 나요. 일억 정도는 적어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번 회차에 어, 아마 낙찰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자, 그러면 물건, 매각 물건 명세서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 음, 일단은 매각으로 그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건 없습니다. 그런데 임차인이 한 분 계세요. 유땡땡님이라고 월세로 들어오신 거예요. 천에 칠십만 원. 그리고 배당 신청을 했습니다. 음, 그러니까 매각 물건 명세서상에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.
자, 그럼 우리 일성트루웰 아파트 또 퍼스트 아파트네요. 음, 단지 정보를 한번 보시겠습니다. 세대수는 천백이십삼 세대, 사용 승인일이 얼마 안 됐죠. 이천십팔 년 유월입니다. 오 년차 접어듭니다. 여러 가지의 평형들이 있는데 지금 우리 물건지인 천사백일 호, 그거는 어, 백십사, 백십오 형입니다. 요거 삼십 평형대, 인기가 좀 많은 평형대예요. 여기 보시면은 어, 삼십 평형대인데 약간 특이해요. 보통 방을 세 개만 뽑는데 방을 네 개를 뽑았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작은 방이 하나 있고요. 어, 화장실이 두 개가 있고요. 음, 안방에는 드레스룸이 딸려 있고, 자, 그 다음에 방 세 개짜리도 있습니다. 어, 보시면은 제가 왜 두 개를 다 보여드리냐면 <laughs> 그 내부 구조를 제가 정확히 몰라요. 그래서 두 개를 다 보여드리는 겁니다. 음, 개인적으로 저는 이 방 세 개짜리가 맞는 것 같습니다. 거래가가 어떻게 되나 한번 볼까요? 일단 물건 나온 거는 삼억 구천, 삼억 구천에서 사억, 어, 오백까지, 사억대까지 나와 있는데 실거래가는, 어, 요거보다는 조금 낮습니다. 사실은 실거래가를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달에 지난달에 삼억 구천, 여기 십이 층이니까 음, 저희 거랑 뭐 비슷한 층이라고 할 수 있고요. 그 밑에 저층 약간 삼 층은 삼억 팔천, 그리고 삼억 팔천, 뭐 이런 식으로 거래, 거래가 됐습니다. 지금은 부동산 시세가 조금 안 좋은 때라, 아, 지금 우리 물건 천사백일 호 삼억 팔천 구천 요 정도를 기준으로 잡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